안녕하십니까. 한의학입문TV 강의를 맡은 한의사 이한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이거 뭐 키지도 않고 했구나. 자, 여러분, 이제 그 지난번 강의를 통해서 음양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것은 음양이라고 하는 것은 한 장경학의 생각이지 열 사람이 열 사람 다 틀려요. 음양관이. 예. 그러니까 굳이 뭐 장경학만 옳다라고 할 필요는 없어요. 다만 장경학이가 그 음양론을 얘기를 하면서 내경과 중경서를 인용을 해가지고 썼기 때문에 그것을 그 어떻게 보면 자기 이론을 합리화시킬 때는 자기보다 상위에 있는 글을 끌어다가 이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나도 이거를 이렇게 말하는데 결국은 자기 자신을 합리화시키는데 인용을 한 거예요. 그러나 음과 양을 증상과 증상에서 떨어져서 얘기한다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다는 거, 맥상과 마찬가지로. 예. 그래서 우리는 제가 항상 증상을 가지고서 우리가 공부를 해야지 증상과 별개의 음양론, 음양오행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잘못하면은 관념주의에 빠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예, 저도 음양이라는 용어 자체를 되게 좋아해요. 멋진 말이거든요. 예. 자, 다시 한번 보면은 이제 세 번째 글이 육변이라는 거죠. 육변은 뭐냐? 이제 장경학은 팔강 변증에서 음양을 따로 구분해 놓은 거예요. 이것이 결국은 다 음양, 음양이라는 거죠. 표리, 한열, 허실. 예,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음, 음양이 팔강병증에서 음양이 주체가 된다. 예, 음양이 주체가 된다. 이것은 장경학 한 사람의 상, 생각이지 다른 금원 사대가라든가 후세 어떤 사람들 그렇게 보지는 않았어요. 그냥 표리, 한열, 허실, 음양 이렇게 팔강변증으로 한 거죠. 예. 그러나 이것은 굉장히 한의학 임상에 있어서 중요한 그 뭐랄까 방법이다, 의안이다라는 것은 예, 그 저도 동의합니다. 이것은 의학의 관건이니 중요한 열, 열쇠다, 키다. 음, 아이고, 예, 중요한 열쇠다, 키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관건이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병증을 봤을 때 표리, 한열, 허실 이것을 구분을 해야 되죠. 예, 이, 아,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표리는 뭐죠? 병위. 여, 이, 이 가운데 병위의 개념이 있고, 한열은 병의 어떤 성질, 허실은 어떤 병증의 경중. 꼭 그 사람이 몸이 약하고 병, 병, 저기 뭐야, 병세가 실한 거를 말하는 게 아니라 그랬잖아요. 병증의 어떤 사, 그, 어떻게 보면은 그 상호관계, 이렇게 상호 그 관계에서 뭐가 더 심하고 약하느냐에 따라서 그걸 가지고 허실로 이렇게 구분한 것이지. 그리고 이 허실에는 뭐라 그랬죠? 허는 부자를 쓰기 위한 일종의 구실. 실이라는 말을 썼을 때는 주로 그 대왕을 쓰기 위한 구실. 예. 그렇게 돼 있잖아요. 예. 이 여섯 가지를 밝히는, 밝히는 자는 모든 병을 다 손바닥에서 움직이는 것 같다. 예. 그러니까 모든 병. 자, 모든 병이 뭐죠? 외감, 내상에 관계없이, 예, 일체의 모든 것들이 다 이렇게 이걸로서, 예, 분석해서 파악한다 이런 소리죠. 나름대로 굉장히 합리적이죠, 이것은. 예. 그러니까 표로서 말하면은 풍한, 서습, 화존이 이것은 외에서 감한 것이 이것이고, 이로서 말하면 칠정, 노역, 음식이니 상어내자 이것이다. 자, 이것도 이렇게 구분했잖아요. 외, 내 이렇게 구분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말씀드렸지만 호문으로 읽어야 된다. 이렇게 결정론으로 보지 말고 풍한 서습 조화도 내상에 관계되고 칠정 노역 음식도 외에 어떤 영향을 미친다라고 이렇게 봐야 돼요. 예. 이것을 딱 구분지게 할 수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 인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체는 우리 인체는 제가 주제 넘은 얘기지만, 예, 인체는 하나의 그 공간, 공간적인 개념이잖아요. 우리 인체는 하나의 공간. 사람들이 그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표와 리, 반표발리 이런 식으로 구분한 것이지, 어떻게 풍한 서습 조화가 반드시 이렇게 하다 보면 이것은 표증에 해당되는 거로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가야 돼요. 사람의 체질에 의해서 습이 많은 사람이 있고 조가 심한 사람이 있고 있잖아요.
몸이 뚱뚱한데 한습한 경우도 있고 열습한 경우도 있고, 몸이 마르, 말랐는데 굉장히 허한, 예를 들어서 한, 한하는 경우가 있고, 그러니까 양허한 경우가 있고 조한 경우도 있잖아요. 상황에 따라서. 그래서 이거를 반드시 이렇게 그 외감이다라고 이렇게 타부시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은 이런 것들이 이와 같은 어떠한 외부적 환경이라든가, 이거는 뭐 환경이라고 해도 돼요. 그 외부적 환경, 크게 보면은 외부적 환경. 이것은 어떠한, 이것도 외부적인 경우도 될 수 있죠. 예. 이런 것이 서로 이렇게 원인이 서로 된다. 이것도. 예. 칠정에 울결된 사람이 화조한, 아이고, 이게 잠깐만. 네. 그러니까 병, 병이 굉장히 예, 복잡해지는 거죠. 예. 칠정에 있는 사람이 풍한에 맞는 경우, 서습한 경우, 화조한 경우가 있을 수도 있죠. 예. 노역한 사람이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음식 식상한 사람이 외감에 노출됐을 때 어떤 문제가 발생될 수도 있고, 조열이 있는, 있는 경우 어떤 발생될 수가 있고, 어마어마하게 수만 가지 병증이 발생될 수가 있죠. 어떻게 이렇게 딱딱 구분이 되죠? 그래서 이 외다, 외내가 서로 원인 관계가 된다. 예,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말이죠. 예, 서로 원인이 된다. 자, 우리가 외감이라고 하는, 자, 외감은 뭐죠? 하나의 병사잖아요. 일반적으로 누구나 비슷하잖아요. 약간 공공성을 갖고 있죠. 공공성. 병이 공공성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실질적으로 여기에 나타나는 병증은 굉장히 많아, 많아지죠. 왜 많아지느냐? 이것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내재적 소인이, 그러니까 잠재적 병독이 다르기 때문에 똑같은 병사라 하더라도 수만 가지 병증을 야기시킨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위험하지만 제가 가급적 이런론적 사고방식을, 물론 뭐 다원적인 것도 있, 지만은 예, 이런론적 사고방식에서 글 쓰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어요. 예. 중경서에 보면 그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사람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제가 누차 말씀드렸잖아요. 자, 여성, 여성들 방광염 같은 경우 감기로 인해서 그런 경우도 의외로 많아요, 여러분. 예. 음식계의 어떤 그 소화불량인 사람들, 만성 소화불량인 사람들, 외감에 항상 노출되어서 그런 사람이 의외로 많아요. 그럴 때는 계지곽향을 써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하고 백출하고 무슨 맥아 신곡 쓰는 게 아니라니까요. 예. 왜냐하면 외감에 노출에 의해 가지고 그것이 예, 기능이, 위기능이 예, 무력해지고 요즘 말하면 위하수라든가 위내 정수증에 빠지는 경우가 의외로 많아요. 그럴 때는 무조건 하고 건위제를 쓰는 게 아니라 약간의 발산지제를 같이 쓰면 굉장히 좋다는 거죠, 임상적으로. 그래서 이것을 너무나 이렇게 완벽하게 구별짓는 것은 문제가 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자, 궁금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있어요. 풍한 서습자, 이거 정말 멋진 이론, 멋진 얘기죠. 칠정 노역 음식. 어떻게 보면 모든 병은 여기서 발생이 돼요. 그런데 자, 그거 나중에 얘기할게요. 자, 하는 음지류야오. 이것은 혹 내안이 되고 혹 외안이 되니 한자는 대체적으로 허하며 열자는 이거 상대적이죠. 글쓰기 보면은 똑같이 서 있죠. 이렇게. 예, 이것도 글쓰기 방식이죠. 일종의 기-, 기계적, 기계적 해석이죠. 일종의. 하나 딱 나오면은 타타타탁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저도 이런 글쓰기 많이 썼으니까. 예. 그러니까 이, 이것도 글쓰기 방식이죠. 열은 양의 이륜이 혹 내열이 되고 혹 외열이 되니 열자는 대체적으로 실이 많다. 대체적으로 확률, 확률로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칠십 퍼센트 이상을 말하는 거죠. 허는 정기가 부족한 것이니 내출지, 내출지병이 대체적으로 예, 부족한, 뭔가 기가 부족한 소인이고, 실은 사기가 남음이 있는 것이니 이것은 그 외에서 들어오는 병이 대체적으로 남음이 있다. 육자의 상을 예, 조문에서 그 아래 그 옆 나열해 놨다. 이게 밑에 보면 진짜 쭉 나오니까 예, 다음과 같이 나열해 놨다. 여기서 우리가 자, 생각해야 될 게 있습니다. 요는 허는 정기가 부족했다. 이거는 그 사람의 내, 내재적 원인을 가지고 얘기를 한 거예요. 여기서 실은 사기를 가지고 있다. 환경적, 그 외부적 상황 때문에 그렇게 됐다. 그러면 여기서 허한 사람은 보를 해야 되죠. 정기가 부족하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이 사고방식에 빠지면은 정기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거는 보법을 써야 된다. 이와 같은 논리죠. 보. 이건 사기가 남음이 있으니까 이것은 사. 사해야 된다. 이런 얘기잖아요. 이거 위험하다는 거죠. 제 얘기는. 이거는 장중경뿐만 아니라 장중경이 대변하고 있는 고방의 의도가 절대적으로 아니라는 거를 제가 누차 말씀드렸잖아요. 예, 우리는 거의 이, 여기에 쇠뇌가 되어 있다. 예, 여기에 쇠뇌되어 있다. 쇠뇌되어 있다. 이와 같은 논리에. 허한 것은 보호해야 된다. 그렇지가 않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런 사고방식을 가지고서, 자, 그리고 중경은 이런 식으로 되지 않아요. 자, 그러면은 상한론은 중경 외감을 치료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보법이 없다라고 하는 것도 망언이에요, 여러분. 이 사람이 왜 허하죠? 이 사람이 여기 허라 그랬는데, 만약에 이 사람이 어떤 A라고 하는 사람이 허하고 실한 사람은 사기가 외감에 의해 가지고서 사기가 강하고 이 사람은 내부적으로 이 사람은 정기가 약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글로만 보면은. 그러니까 허라는 말이라면 당연히 보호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허도 병 때문에 허한 경우, 병 때문에 허하다. 어떤 사람은 그러죠. 체력이 약해서 그렇다. 예, 체력이 약하면은, 예, 음식을 통해 가지고서 보완을 하는 게 원래 옛날 사람들의 법이에요. 병을 치료하면은 허한 사람이 정상으로 돌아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중경서 독법에 누차 보감론이나 중경론이나 병독발이 정기복이라고 생각해요. 병독이 제거되면 정기가 회복되는 거다. 자, 몸이 허, 허한 것은 수분 변조로 인해서 허한 경우도 보금이라든가 이래서 허한 경우가 많은데, 그러면은 산음이 한다든가, 예를 들어서 담음을 거담한다든가 축사시킨다든가 그와 같은 치료를 통하면은 그 사람이 저절로 정기가 회복되는 것이지, 부자가 그 사람의 허한 것을 보호해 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원래의 그 고방이 가지고 있었던 사고방식은. 이게 후세 사람들이 물론 내경에 나, 나왔기 때문에 뭐라 그러냐면은 내경에서도 사기가 소주하는 것에 반드시 허하다 그랬거든요. 근데 자, 그것도 우리가 잘 봐야 돼요. 사기가 이르는 곳에 그곳은 허해진다. 이 말도 맞지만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내재된, 내재, 내재된 병독에 따라서, 병독에 따라서 사기가 침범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취약한 부분, 사람은 누구나 오장육부라고 해도 좋고 어느 기능에 취약한 부분이 있어요. 그게 이제 체질이라고 할 수도 있는 거죠. 그쪽으로 병이 잘 들어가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중이염이 한번 걸렸던 사람은, 어린 시절에 심하게 걸렸던 사람은 감기만 걸리면은 귀가 아플 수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위기능이 무력한 사람은 조금이라도 외감에 더 심하게 노출되면은 설사를 한다든가 소화가 안 된다든가 그런 식으로 나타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만성병이. 예. 그러니까 사기가 사기에 노출되는 곳이 허해지기도 하지만 그 사람의 취약한 부분에 따라서 사기가 침범에 들어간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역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그 너무나 이런 식으로 허한 사람은 정기가 부족하고 실한 것은 사기가 유효하다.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해석하는 것은 이것은 고방의 관점이 아니다. 예, 고방의 관점이 아니다. 여러분, 우리가 중경서를 이제 이거는 이제 거의 이제 끝났으니까, 예, 간단해요. 이거는 중경서를 우리가 보면은 중경서는 남녀, 노소 이런 말이 없잖아요. 그죠? 이 사람이 젊은 사람이다, 허약한 사람이다, 건강한 사람이다 이런 게 없잖아요. 일체의 그와 같은 말이 없고 오직 나타난 증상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은 증상이 있으면 허한, 우리가 체력이 약하게 보인다 할지라도, 아, 이 사람은 허약한 사람일지라도 상황에 따라서 대승기탕을 쓸 수도 있는 거고 사약탕을 쓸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후세방에 어떤 길들여진 게 되면은 남녀도 구별하고 노쇠한 사람과 허약자를 구별하고 그런단 말이에요. 병은 안 보고.
중경서가 가지고 있는 매력이 바로 그거예요. 근데 저도 그거를 이해를 못한 거예요. 이거 뭐지? 어떤 친구들은 그런 얘기, 아, 그, 저기 뭐야, 중경서에는 구안와사에 대한 얘기도 없는데 그럼 구안와사 환자는 어떻게 치료하느냐? 이게 우리가 후세방에 길들여졌기 때문에 그와 같은 생각을 하는 건 당연해요. 그렇기 때문에 동의보감이나 의학입문이나 경악전서에 보면서 구안와사 편에 들어가가지고 그 썼는 약을 찾아서 쓴단 말이에요. 왜? 중경서에는 없으니까. 근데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어떤 환자가 오든지 간에 복진을 하고 흉협교만이 있는지 변비가 있는지, 물론 여러분 구안와사 같이 시간을 다투는 경우는 무거운 약분 거다. 여러분 우리가 써서 안, 못 써서 그런 것이지 왜 계지탕이나 마황탕 같은 경우 왜 못 쓴다고 생각하죠? 얼마든지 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 중경서가 우리한테 말해주고 있는 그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외감과 내상의 병증의 유래는 다르나 아까 말한 풍한서습조화라든가 그 칠정, 그리고 어떠한 그 욕망, 그리고 음식. 현대는 이제 또 음식 문제는 언제 한번 시간 나면, 나면은 예, 음식으로 인한 병은 또 많, 다양해요. 예, 호흡기 질환은 외감이라고 하는 소위 말해서 그 어떤 그 외감에 의해서 생기는 거예요. 단순하다고 볼 수가 있지만 음식은 그 사람의 기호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먹는 게 다르기 때문에 음식으로 야기되는 병증이 또 의외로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자, 종국적으로 뭐냐면 인체 내의 기혈수 변조를 야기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경은 외감과 내상의 병증의 유래, 음식 무슨 그 사람이 스트레스 받는다든가 어떤 뭐 색욕이 강한다든가 술을 많이 마신다든가 운동을 많이 한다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일체 얘기를 하지 않았잖아요. 예. 그냥 나타난 증상, 현증, 나타난 증상을 직술했다. 근데 그 직술하는 가운데에 그것이 바로 기혈수 변조를 말해주고 있다. 이게 바로 병원이거든요. 이게 병원의 개념. 예, 이게 병원의 개념. 그래서 치료의 대상은 아, 우리가 스트레스 받았으니까 약은 스트레스 받는, 받는 것을 풀어준 약을 쓰면 된다. 이건 넌센스예요, 여러분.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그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결과적으로 사람에 따라서 잠을 못 자는 경우도 있지만 변비를 일으키는 경우도 있어요, 여러분. 저 같은 경우는. 그럼 대승기탕 써야 되죠.
그렇지만은 그 약, 약을 쓸모로 해가지고서 그 사람의 스트레스라든가 이런 걸 풀어주는 거지. 한약이 무슨 그 약, 그 사람의 스트레스를 풀어줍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이게 생각을 잘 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치료의 대상은 결국 외감과 내상이라고 하는 명분에 있는 게 아니죠. 예, 명분에 있는 게 아니고 실질적인 게 뭐냐면 기혈수 변조에 조절하는 데 있다. 이게 고방이 우리한테 말해주고 있는 하나의 의안이라는 거죠. 저는 이게 저, 제 눈에는 참 멋, 멋지다. 굉장히 멋지고 통찰력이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한의학은 현대의학 저 양방처럼 병명을 몰라도 병이 어떻게 유래됐는지 모른다 할지라도 그 나타난 그 병증을 보고서 한열, 허실, 표리를 관찰, 자기 나름대로 판단해가지고 그 판단의 기준에 의해서 약을 배합을 하면은 치료할 수 있는 것이지, 꼭 이것이 현대의학적으로 병명을 우리가 완벽하게 이해를 해야 하고 나서 치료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것이 한의학에 가지고 있는 문제점이기도 하지만 원래가 그렇다는 거죠. 예. 그러면 우리는 병명과 병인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 약을 쓰지 못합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여러분. 예. 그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막 외부적인 어떠한 그 충격이라든가 어떤 살면서 그런 거는 누구든지 다 경험하는 일이잖아요. 예기치 못한 어떤 굉장한 충격으로 인해 가지고서 뭐 공황장애 같은 경우도 예, 많이 나타나기도 하고, 그러면은 공황장애라 하더라도 그 사람의 어떠한 병증을 야기하고 있는가, 복진상으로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가, 그 상황에 따라서 치료는 뭐 시호계지용골몰을 쓴다든가 영계출감탕을 쓴다든가 아니면 뭐 승기탕을 쓴다든가 그 아니면 도인승기탕을 쓴다든가, 그것이 또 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병명이 중요한 게 아니다라는 거죠. 우리 한의학은 궁극적으로 뭐냐, 기혈수 변조가 어떻게 나타났는가, 이것을 조절하는 거다. 예, 저는 예, 이것이 우리 한의학이 가지고 있는 아주 단점이면서 그 멋진 세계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 중경서 독법을 쓰면서 이, 이 문제를, 예, 이 문제를 어느 정도 그 이해를 했기 때문에, 예, 일관되게 쓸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외감과 내상에 관계없이 결국은 기혈, 기혈수 우리 몸은 변조를 일으킨다. 예, 그것이 중요한 거죠. 상한론은 우리가 잘 여러분 한번 보세요. 여러분 얼마나 허접해요. 허, 예를 들어서 허약한 사람인지 남녀노소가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이유는 결국은 뭐냐면은 증상을 통해 가지고서 증상만 말했다. 증상만 말했는데 이 증상의 모든 게 다 있다. 그러니까 우리는 증상을 보고서 결국은 기혈수 변조를 이해하는 것이고, 기혈수 결국은 기혈수 변조를 조절하는 것이, 예, 한방의 어떤 뭐 그 고방이 말해주고 있는 방법이다. 이것이 꼭 상한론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에요. 이것도 잘못 이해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 이것은 뭐 상한론에만 해당돼. 그럼 또 무지한 거예요, 여러분. 의학은 하나죠. 예를 들어서, 예. 상한론적 의학 방법론이 있고 금계요략, 표면상으로는 그와 같은 명칭에 따라서 구분되어지기도 하지만 원칙은 여러분 하나인 거예요. 예. 이와, 이와 같은 내용은 하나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한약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은 결국은 현대적인 병명과 병인 관계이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얼마든지 공부를 해서 공부를 하고 보완을 하면서 결국은 이와 같은 방법론을 결합시키는 것이 제가 봤을 때는 한방을 보다 더 이렇게 조금 그 뭐 좋은 말로는 현대화시키는 거고 우리가 인식할 수 있는, 올바르게 인식할 수 있는 그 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